안녕하세요. 오늘은 연필 선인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연필 선인장은 청산호, 파티오라금 이렇게 다양하게 불리고 있어요. 원산지는 아프리카로 꽃말은 박애입니다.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사랑한다는 아주 예쁜 꽃말을 가지고 있어요. 파티오라금은 전체적으로 연두빛의 녹색을 띠고 있고요. 햇빛을 많이 받게 되면 식물 끝 부분이 붉게 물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산호초와 닮아 청산호라고 불리며 독특한 수형을 가지고 있어서 플랜테리어에 자주 쓰이고 있는 식물이에요. 연필 선인장은 양지식물로 직사광선을 피한 빛이 잘 드는 곳에서 키워주세요. 빛이 약할수록 초록빛을 많이 띠고 햇빛을 많이 쬐어주면 붉은빛을 많이 띠게 됩니다. 빛을 많이 받아야 가지가 크고 두껍게 자란다고 해요. 성장기에 빛의 양이 적으면 줄기가 위로 웃자라게 됩니다. 연필 선인장의 생육 온도는 15도에서 25도 사이로 따뜻하게 관리해 주시고요. 겨울에는 5도 이상으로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연필 선인장은 줄기에 수분을 머금고 있는 식물로 건조에는 강하고 과습에는 아주 취약해서 건조하게 키워주셔야 되고요. 속 흙이 말랐을 때 물을 듬뿍 주시면 됩니다. 배수 또한 잘 되게 해주시고요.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키워주셔야 합니다. 연필 선인장은 성장이 빠르고 재배가 쉬운 식물이에요. 줄기를 잘라 삽목을 하면 아주 잘 자란다고 합니다. 줄기를 자를 때 하얀 수액이 나오는데요. 이 수액에는 독성이 있으니 피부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봄에서 가을에는 줄기가 붉게 물들고 겨울에는 녹색으로 변해서 다양한 색을 즐길 수 있고요. 또 봄에는 가지 끝에 노란색의 귀여운 꽃이 피기 때문에 키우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연필선인장에 대해 알아보고 같이 분갈이도 해보았는데요. 이름도 다양하고 독특한 수형으로 매력적인 연필선인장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떠신가요?